오늘의 쿠션 투슬래시포의 엔젤릭 새틴 쿠션입니다. 이 메탈 재질이 손자국이 정말 많이 남을 만한 재질이라는 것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번 쿠션은요, 메쉬 쿠션이더라고요. 이 탄성감 때문인지 메쉬망 안쪽에 좀 공기가 들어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일단 손바닥에 발라보았는데 손바닥에 발랐을 때 처음 느껴지는 점은 생각보다 묽다라는 느낌이었어요. 액체 안에 파우더를 좀 머금은 듯한 그런 액체의 느낌이 있고요. 쿠션이 darkening이 조금 천천히 오는 제품은 아니고 darkening이 조금 빨리 오는 쿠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번 쿠션 양 조절이 조금 쉽지 않은 쿠션이에요. 양이 조금 과하게 묻어나는 제품이고요. 커버력이 정말로 높은 쿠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퍼프가 닿는 부분이 확실하게 커버가 됐다는 느낌으로 지나가지게 되고요. 이 마무리 질감 설명드리면은 마무리는 글로우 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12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. 오늘 매우 더운 날씨였고 마스크를 끼고 있었는데 땀에는 많이 지워져 나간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피부를 가까이에서 보시면요. 피부에 좀 몽글몽글하게 그 파우더가 다 뭉쳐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피부 곳곳에 미세한 긁힘 자국이라든지 주름에 끼인 상태라든지 하는 것들이 그래도 빈번하게 많이 보이는 쿠션이었습니다.